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지금까지는 이제 여기에 민초 의사들이 많이, 아니, 많이는 아니지만 서울 지역도 왔었고 충청북도에서도 왔었고 지난주에는 의대생도 왔었는데 소위 의료계 지도급 인사분은 안 하셨죠? 네, 오늘 최초로 그래도 의료계에서 좀 지도급이라고 하실 수 있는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말씀을 한번 이 엉터리 보건의료 정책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를 드리면 대한의사협회장을 하셨고, 어, 이번에도 대한의사협회장을 하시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분이시고 미래의료포럼 주수호 대표님 나오셔서, 어, 엉터리 정책에 대해서, 어, 윤석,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반갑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하고요. 어, 우리 경기도 의사의원들이 잘못된 의료정책을 막기 위해서 이 추운 날 나와서 고생하신다는 얘기를 전에 들었습니다. 들었었는데 일정이 여의치 못해서 한번 못 오다가 십이월 초에 우리 강봉수 회장님 의협에서 만나서 매주 수요일 날 하니 한 분 오시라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떻게 일정이 보다 보니까 육 일이랑 십삼 일이 지방 일정이 있어서 오늘 이십 일 시간이 되면 제가 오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약속을 지킬 겸 의사 일원으로서 의사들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경기도의원들 격려도 하고 응원도 드릴 겸 왔습니다. 어, 오늘 국회를 통과한 공공의대 설치법과 지역의사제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말씀만 드리고 가려고 그랬는데 아까 기다리는 도중에 그 김윤 교수 나온 걸 보니까 몇 마디 꼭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어, 김윤 교수가 팩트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 팩트에 대해서 몇 가지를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대한민국의 의사가 부족하다는 것은 팩트가 아닙니다. 팩트는 대한민국의 의사가 오이시디 국가에 비해서 적은 거는 팩트인데 부족하지 않다가 팩트입니다. 무슨 얘기냐?
오이시디 국가는 우리나라처럼 의과대학 다닐 때 자기가 돈 내고 부모님이 돈 내서 대학을 다니고 개원할 때도 집담보 없고 그 다음에 신용대출해서 빚을 감수하면서 만약에 병원이 망하게 되면 본인이 신용불량자가 될 것을 각오하고 의사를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고, 거기에 비교 대상이 되는 오이시디 국가들은 의과대학을 다닐 때도 국가에서 돈을 주고 나중에 의사가 되고 난 다음에 본인이 개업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이 소위 말하는 공공의료기관에 취직하는 겁니다. 일종의 공무원이에요. 그 병원이 망하건 망하지 않건 망하건 흥하건 따박따박 월급날 월급 받고 삼십 년 동안 근무하게 되면은 그 국가에서 주는 가장 고액의 연봉을 받는 그런 공무원인 사회의 의사 숫자와 몸 갈아가면서 의사를 열심히 환자를 진료해야지만 본인 병원이 유지가 되는 대한민국의 의사 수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왜곡이고 거짓 선동입니다. 비-, 어, 중요한 얘기는 우리나라와 같이 민간이 의료를 담당하고 있는 일본과 미국은 우리나라와 비슷한 숫자의 의사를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천 명당 이 점 육 명이라고 말하는데 일본과 미국도 천 명당 이 점 육 명 내지 이 점 칠 명 국가입니다. 이런 것은 다 빼놓고 공무원인 국가의 의사와 민간인 의사 숫자를 비교한 것이 지금까지 정부가 주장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의사가 적다는 거짓 선동입니다. 왜 부족하지 않느냐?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보건의료 지표를 갖고 있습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 이 김윤일이 말하는 오이시디의 국가에 비해서 의사 수가 적다고 주장하는 오이시디 데이터에 나오는 건데, 각국의 보건의료 지표는 크게 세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가 기대수명. 예전에는 이제 평균 수명이라고 그랬는데 그 국가의 기대수명이 얼마나 높으냐가 그 국가의 보건의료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나타내는 건데, 우리나라는 전 세계 탑급입니다. 오이시디에서. 특히 여기 여자분들 많이 계신데 여자는 일본 다음으로 우리나라가 두 번째 최장수국입니다. 두 번째, 영아 사망률. 태어나서 일 년 이내에 사망할 영아가 천 명당 몇, 십만 명당, 천 명, 십만 명당인가? 몇 명인가? 이게 영아 사망률인데, 영아 사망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그 국가의 의료 수준이 높은 겁니다. 우리나라가 제가 이 점 육 명인가 그렇고 오이시디 평균 사 점 일 명입니다. 영아 사망률 역시 대한민국이 전 세계 탑급입니다. 세 번째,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진료를 받았을 때 죽지 않고 살릴 수 있는 사람 숫자가 몇 명인가, 이게 회피 가능 사망률이라 그래서 회피 가능 사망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그 국가에 있는 국민들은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는 지표인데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이건 역시 우리나라가 전 세계 top five 안에 듭니다. 또 하나, 그 나라의 국민이 얼마나 의료기관 이용을 많이 하느냐, 이게 의료기관 이용 횟수인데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일 인당 의료기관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나라입니다. 두 번째, 이 국민 일 인당 입원 일수가 얼마나 기냐, 일본 다음으로 두 번째로 긴 나라가 대한민국. 이게 팩트입니다. 의사가 부족한 나라에서 어떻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의료기관을 이용하고 입원하면서 건강 수준이 최고일 수 있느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거짓 선동이라는 겁니다. 제가 안타까운 거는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이천 년도 의약분업, 그 다음에 이천사 년도에 의전원 제도라는 게 있었고 이천칠 년도에 문재인 대통령이 발표한 문재인 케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 발표할 때마다 정책을 세울 때마다 의사협회가 의사들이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그거 다 실패할 것이고 결국은 국민들의 부담이 될 것이고 그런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의료는 몰락하고 필수의료는 무너질 것이다라고 저희들은 반대했는데 그 당시 정치권, 언론, 시민사회단체, 심지어 국민들께서도 여론에 선동돼서 의사들의 집단 이기주의고 의사들의 밥그릇 지키라고 폄하하고 매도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의사들의 주장이 백 퍼센트 옳았던 겁니다. 답답한 거는 비정상의 정상화를 외치고 비상식의 상식화를 이루겠다는 윤석열 정부도 그 잘못된 정책들을 위반하고 선동했었던 소위 사이비 좌파 의사학자들의 의견을 듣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아까 말한 김윤희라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게 제일 안타까운 거고요. 말 나온 김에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팩트 팩트 그러니까 김윤희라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의대 정원을 늘려서 의사 수를 늘려놓으면은 소위 인기가의 경쟁에서 탈락한 사람들이 필수의료로 갈 것이다. 그게 낙수론이라는 겁니다. 물이 넘쳐도 흘러서 흘러서 갈 것이다. 전번 주에 이천이십사 년도 대한민국 전국 수련병원의 모집 현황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수련병원 모집 현황인 게 뭐냐면은 내과, 외과 이런 모든 과에 티오가 있고 그 정원에 의사, 어, 그 정원에 레지던트 하겠다는 인턴들이 얼마나 많이 지원한 걸 나타내는 겁니다. 제가 좀 숫자에 밝아요. 소위 말하는 빅 파이브 병원, 서울대, 세브란스, 아산, 삼성, 서울 성모, 이 병원에 티오가 칠백구십팔 개였습니다. 그런데 지원을 천이 명이 했어요. 무슨 얘기냐? 이백사 명은 경쟁에서 탈락해도 가고 싶은 과를 가겠다고 경쟁을 본인들이 각오하고 지원한 겁니다. 중요한 거는 소위 말하는 필수 의료과는 다 미달이에요. 무슨 얘기냐? 지원만 하면 바로바로 레지던트가 될 수 있는 필수 의료과는 지원하지 않고 인기가 몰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낙수론이라든지 의대 정원을 늘리면은 넘치고 넘쳐서 필수 의료과로 갈 것이라는 낙수, 낙수론인 게 백일화의 허위라고 밝혀진 겁니다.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지켜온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우리 거짓을 믿지 않고 선동에 속지 않는 그런 지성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켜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광우병 때도 그랬었고. 자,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어, 먼저 말씀드릴 게 제가 끝까지 같이 하면 좋은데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좀, 좀 이따 일어날 텐데 제가 구호제창 하나 하는데요. 언제부턴지 우리가 구호라는 게 우리 의사사회가 많이 잘못됐다, 변했더라고요. 이게 구호제창이 이게 매가리가 없어요. 옛날에 이천 년도 의쟁투 할 때 제가 회장했었던 구호는 레트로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구호를 좀 먼저 마-, 선창을 하고 후창을 하시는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먼저 구호할 거는 의사 부족 거짓 선동 국민들은 속지 말자입니다. 그럼 제가 의사 부족 거짓 선동 국민들은 속지 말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청중들이 속지 말자, 속지 말자, 속지 말자 있잖아요. 그럼 재미가 없어요. 제가 의사 부족 거짓 선동 국민들은 속지 말자 그러면 속지 말자, 속지 말자, 국민들은 속지 말자. 이게 훨씬 이 라임이 좋아요, 이게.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의사 부족 거짓 선동 국민들은 속지 말자, 속지 말자, 속지 말자, 국민들은 속지 말자. 어, 잘하시네요. 한 번만 더 할게요. 또 다른 겁니다.
집회 선제들이요.
거짓 선동 못 막으면 대한민국 몰락한다. 거짓 선동 못 막으면 대한민국 몰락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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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몰락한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포퓰리즘 엉터리 의대 증원 정책 중단하라! 포퓰리즘 사회주의 의료 국민들은 거부한다! 민주당 의원들과 민주당 가족들은 서울의 유수대학병원 진료, 진료를 금지하라! 세계 최고 포퓰리즘 의료정책 쿠바 의료, 그리스 의료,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부한다!